어, 명절 연휴가 지금 시작되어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보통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분위기입니다. 대부분의 가게 만나 패션도 교회 다니시는 분이시거든요. 여유 있게 이렇게 휴무를 이렇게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를 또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도하는 발걸음이 가장 즐겁습니다. 전도를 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뭐 주일이라서 전도하지 않고, 월요일이라서 피곤하니까 전도하지 않고, 토요일 또 목회자는 주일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하지 않고, 뭐 수요일 금요일 날 예배가 있기 때문에 하지 않고, 월요일 좀 쉬어야지 이렇게 전도를 하지 않을 수 있지만, 어, 전도하지 않을 핑계를 찾으면 백 가지도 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매일 전도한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이 있게 되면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힘들어도 전도하게 되죠. 그래서 매일 전도가 천이백오 일까지 왔고, 저는 코로나도 안 걸렸거든요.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셨고 매일 전도하는 것이 이렇게 에, 저는 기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도를 하게 되면 제가 그 소속된 전도 밴드가 세 군데 있는데 거기에 다 이렇게 올리는데, 그 올리면서 서로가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받는데요. 어, 뭐 어떤 분들은 전도 밴드에 보고하는 것을 좀 힘들게 생각하는 분도 있지만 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도할 때도 즐겁고 또 밴드에 이러한 전도한 것들을 올리는 것도 아주 기쁘고 즐겁습니다. 아마 전도가 체질인가 봅니다. 지금 삼십오 년째 목회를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제가 부교역자 때, 그때는 또 뭐 교구에서 전도를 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담임 목사 때는 교회에서 정기적인 전도가 있기 때문에 제가 나가서 기도도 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함께 에, 그, 전도도 했지만은 제가 개척하고 본격적으로 전도를 하게 됐는데, 에, 지금까지 뭐 전적으로 전도하지 못한 것, 그런 것을 어떤 의미에서 좀 참회하는 마음으로 지금 열심히 에, 매일매일 전도하고 있습니다. 에, 전도하고 나서 받은 은혜가 너무 크고 놀랍습니다. 살호두 과자 새로 생겼네요. 예. 어, 오늘도 매일 전도, 평생 전도 파이팅입니다. 확실히 오늘은 명절 분위기가 나는 것이 붐비고 분위기가 아주 다르죠. 감사합니다.